여보세요?
여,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 전화 연결되셨어요.
여보세요?
네, 지금 티비, 티비를 보고 계시죠? 지금 전화 통화로만 저하고 하시면 돼요.
예, 예. 네.
네, 자, 어떤 종목인가요?
씨에스베어링이요.
<clears throat> 씨에스베어링?
예, 예.
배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?
만 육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.
만 육천 원에 십오 퍼센트요.
예, 예.
아, 이 종목도 오래된 종목이군요.
예, 오래됐어요.
아, 그래요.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뭐 이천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와, 이거 오래, 이거 추가 매수 같은 거 한 번도 안 하셨, 안 하셨어요?
안 하고 그대로 놔뒀어요. 이 년 다 돼가요, 지금.
근데 중간에 한번 한 만 오천 원 한번 올라온 적이 있거든요.
예.
그때는 매, 그 정리를 안 하셨나요? 왜?
아, 그때 못 봤어요.
못 봤어요?
예, 작년에 만 삼천 원인가 만 이천구백 원까지 갔는데 조금 더 올라갈 때를 기다리다가 그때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고 가지고 계속 그냥 갖고 있어요.
음. 어. 아, 그래요. 어, 이게 이 종목이 <clears throat> 이제 이천십, 이천이십일 년도 막 주가가 많이 올라왔고, 그 다음에 중간에 한 번 더 이제 올라갔다 빠졌잖아요.
예. 예.
어, 이제 풍력발전소 설비에 이용되는 이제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이제 씨에스베어링이에요.
네. 예.
그래서 우리가 이제 풍력 관련주들이 움직일 때, 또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주목이 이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때, 이런 종목, 이 종목들이 또 올라오거든요.
네. 네.
근래에 보니까 이제 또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들이 조금씩 조금씩 꿈틀꿈틀거리고 있는데요. 이런 종목들의 특징은요, 올라올 때 무조건 확인하고 잘 팔아야 돼요.
예. 예. 아, 근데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.
어, 그쵸. 근데 이, 종, 이 종목들의 특징은 많이 올라가면 많이 빠져요.
예.
그러니까 많이 올라갔다 싶으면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. 근데 지금 많이 올라갔다 싶었을 때 매수하신 거예요, 이게.
예.
이 종목이.
그때 이거 내가 산 게 아니고 그때 뭐야 처음에 내가 뭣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 들어가서 사람 그 왜 이렇게 저기 사람 돈 주고 예.
음. <laughs> 아, 네. 네, 무슨 얘기, 무슨 얘기인지 아시, 알겠어요. 근데 지금 일단은, 네, 지나갔잖아요. 그죠?
예. 예.
이미 그 시간은 지나갔고, 이제 주식을 하신 지가 이제 뭐 일 년, 이 년이 지난 거잖아요. 이제 주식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조금씩 알기, 알 것 같죠?
네네. 그래가지고 지금 예. 아유, 이 방송 많이 보고 있어요.
그죠?
그 여기 예.
알 것 같죠? 이제 조금씩. 이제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어렵고 한지, 그죠?
예, 많이 배웠어요. 예, 예.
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앞으로 아마 주, 방, 주식을 조금 더 하시게 되면은, 어, 조금씩 조금씩 더 알게 되실 거예요.
예. 예.
근데, 어, 항상 이제 주식은 우리가 그렇잖아요. 우리가 최대한 좋은 가격에서 팔아야 돼요.
예.
내가 산 가격보다 좀 비싼 가격에서 팔아야 우리가 이익이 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살 때는 최대한 비싸지 않고 싼 가격일 때 사야 되는 거예요.
예. 예.
그러니까 많이 올라갔을 때가 아니라 많이 떨어져 있을 때 산다는 거죠.
네.
네, 이 개념을 잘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번에는요, 어, 제가 볼 때 만 사천 원 정도를 일단 잘 확인하셔야 돼요.
예. 한 만 사천 원 정도 올라올 수 있어요?
지난번, 음, 네, 지난번처럼 다시 한번 이 정도의 가격은 기회를 줄 것 같은데, 다만 이거는 계속 보고 오셔야 돼요.
예.
그래야 팔 수 있어요.
음, 지난번에도 이건 언제쯤이라는 건 제가 알 수는 없어요.
아, 그럼 뭐 언제쯤,
왜냐면 이게 주가가 언제쯤이라고 확실하게 뭐 내일 모레다 이렇게 알 수 있다면 저는 지금 이거 막 사겠죠.
음, 네.
근데 그거 자체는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시청자분께서 잘 지켜보셔야 되는 거예요.
아, 예. 그러면 이거 추매는 할 수 있어요?
음. 추매하지 마세요. 네.
하지 말아요?
네, 추매하지 마세요. 만약에 제가 이렇게 생각해요. 저는 시청자분께서 평소에 주식을 오랫동안 하셨고 실력이 좀 있는 분이라면, 있는 분이라면 이거 잘 지켜보다가 딱 빠져나올 수 있거든요.
예. 예.
제대로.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추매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시청자분은 추매하지 마시고 만 사천 원 딱 오면은 지켜보셨다가 올라가면 파세요.
예. 그럼 맨날 이거 걸어놔요.
응.
제가 해- 직장을 다니거든요.
어. 아, 그러면 평소에 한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올라오는 거 한번 보시다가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오면 그때 그냥 만 사천 원에 걸어두세요.
네.
어.
아, 매일같이 걸어놓으면 되죠, 아침에.
그냥, 예, 맞아요. 그냥 걸어두시면 돼요.
네.
네.
예, 알겠습니다.
아시겠죠? 네, 응원하겠습니다.